One, two, three, four <laughs> 나 이거 사랑해도 돼? 뭐? 하루 만에 진짜 뚝딱 만들었네 어. 바느질을 열심히 했군요 사포질이랑 바느질을 열심히 어저니까 그러니까 안전망을 하나 갖추는 것 안전망? <laughs> 안전할까봐 안전망 없었던 사람으로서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<laughs> 그래도 보정되었잖아요 아요아 아, 정말 안됐으면 제가 지금 여기 없고 쉬는 시간에 뛰어다니고 있겠죠 발에 불이 하게 아, 네. 지금 여기서 주... 이게 두 번째거든? 응. 다 여기서 산다 지금. 아, 너 찌르 찌르리공. 찌리리공나 <laughs> 아, 스티커부터. 응. 궁금하니까. 어? <laughs> 그까. <그거> 궁금하지. <laughs> 이런 또찌리리공은 진짜 웃기겠다. 나 어, 뭐야? 귀엽고 예쁜 게 나온 거 같아. 어, 신형. <laughs> 신룡, 신룡, 신룡. 좋은 거 아니야? 귀여운데? 어. Magic got a thinner Warmer weather, nothing better Till we stumble in the nightfall And you end up with a phone call จะจีบผัน